버리고 가지? 와. 오오 진동 r 라요오작 오작동이 되속있고 있어 서버 호보로 가세요. 서버 호보가 뭐지? 이제 조심조심히 가입시다아 스팀 반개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삐 소리가 난다는 거? 이 근처에 있다는 소리 아닌가? 좋아요 일단 저장을 했으니까 천천히 한번 가보도록 하죠. 로비로 가야 될것 같은데, 여기도 갈수 있으니까 한 번씩 굴러봅시다. 아! 오, 뭐야? 야, 아, 나 죽네. 야, 씨, 야, 불 붙었어. 아, 깜짝이야. 이거 뭐야? 원래 이렇게 되는 건가요? 화재 진압기가 어디 있어? 여기 문 잠겼는데? 사진 신학기가 어딨지? 어? 아, 어? 이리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구나 저길로 가야 되는구나 두 번째 오이가 없잖아 이거 저 방으로 가면 안 됐었나 봐요 느낌이 그냥 다시 한번 가봐요 아, 괜히 느낌, 그, 그거것 같은데? 저 방으로 갔다가 폭탄이 터진 것 같은데, 느낌 괜히 문 열었다가? 아닌가? 원래 이벤트인가요? 어, 화재지답기가 이쪽인 것 같은데 이쪽으로 그냥 가봅시다 또 가면 터지지 않을까? 이문 여는 순간 또 터지지 않을까? 아니네. 오, 어, 저 사람 뭐죠? 내가 아는 사람들인가? 일단 한번 견적을 봅시다. 접착제도 다 있고.

식슨 통신시설 방향. 아, 여긴 아닌 것 같고. 아, 다 있어. 잠깐만. 구급약을 하나 더 만들 수 있나? 근데 에탄올이 어디다 쓰는 걸까요? 도대체. 일단, 흥미로운 것 느낌표가 떴는데. 표를 가봐 가보고 소리 들렸죠? 아. 미친 거 아니냐고? 어이 근처인데? 아여긴가 보다. 여기 반짝반짝하는 거 있죠? 아니, 어 여기 위에서 소리 나는데? 이걸로 이제 또 하나봐요. 아나 이런 좀 머리 쓰는 게 별로 안안 좋은 거 같은데. I'll meet you soon as I can. 불안정한 시스템 아, 왜 꺼버렸지? 다시, 다시 공기정화, 공기정화 해야 되고, 공기정화 밖에 없네. 공기 정화하니까 근데 안개가 막 나와요. 공기 정화하면 이쪽으로 못 돌아다니는 거 아닌가? 아닌가? 일단 여기 쪽이 막혀 있어요. 지금 빨간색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I S Go Bot Link 플라즈마 용접기 개선이 필요하대요 여기를 돌아다녀야 된다는 소린데. 연기가 무슨.. 무슨 의미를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여기는 문 여나? 할 수가 없구나 아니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저기도 뭐가 있네요? 식당가? 뭐 이런 거 같은데. This a b 이몇명이야 가는 데마다 있어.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t h You need to leave. There's nowhere to go. The mall s i d the m a r s h a l b u r e a 아씨, 아다 저기 아니었구나? <laughs> 이 공기정화는 켜주는 게 맞겠죠? 아닌가? 전원 필요 출입문 통제를 어, 못하는데 아예 아까 불막 이렇게 이쪽으로 가보죠 일단 공기 전환다 켜줘 공기정화를 켜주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그래야 숨을 쉴수 있지 않을까요? 일단 화염방사기 하나 켜놔 가지고 있어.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 그리고 외계인이 화염, 외계인한테 화염방사기 켜면 한 번도 안 쏴봤는데, 지금까지? 오늘은 외계인을 아직 못 만나서 어떻게 될지 한번 궁금하긴 하네요 여기 막혀 있었잖아 근데 더 내려가야 되나? 더 내려가 볼까요? 여기 아이템이 뭐 있나? 근데 폭발한다는 건 알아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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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타나도 폭발할 거야 어딜 가도 아 진짜 그러지 마 이리로 못 가잖아 여기 와아 내가 지도를 한번 켜서 아이씨. 아, 깜짝이야. 미쳤네, 진짜. 저장이 있는데. 저장을 한번 켜보도록 하죠. 한번 저장해주고. 휴. 이 인간들 세바스토폴이 고철 덩어리가 될 예정인 거 알고 있는 놈들 맞아? 문을 열기. 여기가 열린 것 같은데? 계단 통로를 공사하세요. 여기 맞아? 맞겠죠? 소리 나는데 아 미치겠네 너무 너무 빡세. 사람이 죽어 있어요 총 맞았는데 제 누구야? Keep your head together. You can do it. Don't make noise. Don't run. Get to the m a r s h a l Bureau. Okay, thanks. The c for the transit office is 0482, If you need supplies. 죽을 수도 있어. 조심히 나가세요. 여기 또 해킹을 해 줘야 되나 봐요. 오케이. Okay, well you don't get hello in Message from Marshall Waits. This is Chief Porter and Tech Support. Look, there's nothing on this flight recorder waits. We've broken God knows how many corporate confidentiality agreements and come up with zip. Nothing except the whaling Utani logo and an empty readout. 어 이쪽에 문이 없죠? 문이 없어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도대체 이것도 이 안에 막 아이템 같은 거 있을 것 같은 느낌. 아 진짜 숨막혀 죽을 것 같네. 작업 기록실 여기 들어와서 뭘 가져가는 거 아닌가? 이렇게 뭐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뭐야? 갑자기 소리 지르지 않았어요? 응. <laughs> 근데 이쪽 주변에는 없나 본데 아닌가? 할 걸. 어디로 가야 되는, 도대체 다시 한번 저장을 한번 하고 오늘 어, 아직도 의문이네 왜 소리지른거지 감전범. 이걸로 한번 싸워볼까요? 얘랑 싸워야 되나? 일단, 저장을 다시 한번 하고 오죠. 아, 아니야, 저장했잖아. 이거 그냥 가도 될것 같아. 일단 싸울 수 있으면 싸워볼게요. 어, 뭐야. 얘 아무, 안 싸우네? 아, SDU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일로 가야 되는 게 맞나 본데. 일단 이쪽으로 가보죠. 근데 여기 안 왔었나? 아, 안 왔었나 보네. 계단 통로를 봉쇄하세요라고 나오는데, 뭔가 서버실뭐 이런 거니까 여기서 봉쇄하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 어제 방송 못했죠. 네, 맞아요. 어제 못했어요. 뭐야? 여기서 하는 게 아닌가? <laughs> 아 저기 뭐가 있다. 외계인 게임 무섭죠. 이거 진짜 무서운 것 같아. 죽을 거 같아요 지금. 아 어, 심장 떨려 미치겠어요. <laughs> 아무것도 없는데? 없는데? 아 여기 아닌가 본데? 잘못 왔는데? 이 위에 있는 쿵쿵 소리가 생각보다 쫄지 않아도 될것 같은 느낌이에요. 어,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가는 문이 어, 위층으로 가야 될까요? 느낌이 위층으로 가야 될것 같은데, 일단 여기도 한번 뒤져보죠. 아 여기 어? 등록되지 않는 종족? <목소리> 아 이렇게 해서 도망가는 거구나. 근데 AI 어떻게 됐니? AI랑 안 싸워? 위로 올라가야 될것같아 t h 어, e r f 다 소리 들리는데? 아, 여기 왔다. 죽나? 죽지 않겠지? 안 가? 가라고, 인마. 어디서 썼지? 아, 근데 화면 방송이 벌써 100 썼는데? 한번 보 십시다. 아니, 어디로 가야 돼? 계단 통로를 봉쇄 하 세요? 아니면 설마 공기 정화를 꺼야 되나? 다. 일단 가보죠. 아니, 이게 뭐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공기정화. 밑에 있었나요? 저게. 저 위에 있었나요? 어, 아 아닌데? 뭐지? 아, 저 위에 있나 보다. 계단 봉쇄가 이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또 와? 아닌데? 불안정한 시스템 이건 뭐야 이게 아닌가 본데요 저는 아 뭐, 뭐야 너무 어려운데 이 게임 너무나 답답하고요. 당신이 불과. 에일리언이 죽어서 다시, 그러니까 에일리언한테 죽어서 다시 시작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거 여기까지 헤맸으면 화염방사기가 너무 아깝기 때문에. 있나? 이쪽에서 올라왔거든요, 제가. 이쪽 길은 막혀있고. 저기 밑에쯤도못 가니까. 일로 가는 게 맞나 본데. 좀 가까이 와요. 아까 그 폭발하는 데로 가야 되나? 다시? 길이 어, 시설 제어실 이쪽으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느낌 이렇게 봐가지고 여기가 어. 시설 제어실인 것 같거든요. 아하. 선택이 안 되는데?